분들이 국제사회에서 지정한 10월 15일 흰지팡이의 날입니다. 그래서 이 흰지팡이의 날은 시각장애가 어떤 동정과 시혜의 대상이 아니라 그 흰지팡이를 통해서 자립과 자기 성취를 스스로 해가는 그런 자립적이고 독립적인 존재로서의 인식을 전파하고 우리 사회에서 함께 살아가는 시민이다. 이런 홍보를 함께하는 이런 뜻깊은 날이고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다양한 사람들이 함께 살아가듯이 시각장애인이라고 해서 분리되거나 배제되는 이런 동정적인 존재가 아니라 시민으로, 대한민국의 한 국민으로 함께 살아가는 이런 존재라는 것을 서로 알리고 또 기념하면서 통합사회로 이렇게 나아가는 그런 날입니다. 이런 날 함께 또 우리 생활체육투데이 창간일이 또 같은 날인데 이 뜻깊은 날 한 날이라는 것이 또 너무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네, 함께 장애인이 어떤 활동이든지 체육이 됐든 문화가 됐든 교육이 됐든 고용이 됐든 자립하는 존재라는 것을 우리 사회가 꼭 인식해서 같이 살아가는 그런 세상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